안녕하세요. 와이즈 프로토 지영입니다. 오늘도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월드컵 예선전 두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삼월 이십팔일 새벽 두 시에 시작하는 벨라루스와 에스토니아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인 벨라루스는 카자흐스탄, 리투아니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지만 루마니아와 알바니아 상대로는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온두라스를 상대한 직전 경기에서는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꾸준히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흐름이며 필요 이상의 실점을 허용하고 있는 수비진 불안이 아쉽습니다. 전력 우위가 확실합니다. 주도권을 잡고 공세를 시도하며 멀티 득점에 성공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이번 소집 명단에서 드라움이 제외됐지만 에봉 활용을 통해 공백 최소화가 가능합니다. 전개 안정감을 유지할 것이며 사비츠키와 바카르의 측면 조합을 활용한 전개가 꾸준히 기회를 창출합니다. 상대 불안의 반복적 공략이 가능하며 공격진 전반의 득점력 유지를 통해 승기를 굳힐 것입니다. 지역 예선 첫 승을 기대합니다. 이어서 원정팀인 에스토니아는 부진한 흐름을 반복하고 있는 이들 저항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체코 상대로 이 대 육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열일곱 경기에서 승리가 없는 흐름입니다. 수비진 불안은 물론 득점력 반감으로 어렵게 경기를 풀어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번 소집 명단에서 변화를 가했습니다. 유망 자원들의 다수 소집이 눈에 띄며 A매치 경험이 없는 자원이 무려 여덟 명입니다. 생소한 조합은 조직력 반감으로 이어질 것이 유력합니다. 전력 열세 극복을 위해 철저하게 수비적 운영을 시도합니다. 다만 안토노프를 중심으로 한 중원이 압박 구심점 역할을 수행해 어려움을 겪습니다. 측면 수비진의 경쟁력 저하가 맞물려 위기를 반복할 것이 유력합니다. 삼십육 세 노장 비실리에브를 중심으로 한 역습은 전개 완성도 결정력이 떨어집니다. 결론적으로 에스토니아가 수비적 운영을 통해 저항을 시도합니다. 다만 수비진 수적 우위 활용 어려움과 측면 열세로 위기를 반복합니다. 벨라루스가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측면의 효과적 활용과 공격진 전반의 결정력 유지를 더해 쉽게 격차를 벌립니다. 따라서 벨라루스의 승리 마이너스 일 핸디승까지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월 이십팔일 새벽 두 시에 시작하는 네덜란드와 라트비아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인 네덜란드는 보스니아, 폴란드 상대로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다만 터키를 상대한 직전 경기에서 사 대 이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월드컵 지역 예선 G조 일 위를 노리고 있는 이들에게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확실한 전력 우위를 안고 있는 이번 일정에서 반등을 시도합니다. 적극적 운영을 시도하며 주도권을 잡고 멀티 득점을 노립니다. 직전 경기에서 선발 출전한 마렌, 데파이, 베하이스 공격 조합의 경기력은 기대 이하였습니다. 교체 출전한 클라센, 데용이 뒤늦게 득점포를 가동하며 추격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이번 일정 역시 공격 전개 과정에서 측면 활용 빈도가 높습니다. 바벨, 베르바인, 스탱스 등 보유한 측면 자원들의 질이 좋습니다. 바이날둠을 앞세운 중원의 적극적 공격 가담과 득점 지원을 통해 격차를 벌릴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어서 원정팀인 라트비아는 네이션스 리그 일정에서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월드컵 예선의 기대치를 높였지만 이번 라운드는 전력 열세가 큽니다. 몬테네그로를 상대한 직전 경기 일 대 이 패배로 상승세에 제동이 걸렸음 또한 아쉬운 대목이며 실점 최소화를 통해 승점을 노리지만 다양한 불안을 노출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들이 취할 전술적 선택은 명확합니다. 철저하게 수비적 운영을 시도하며 이를 통해 실점 최소화를 노립니다. 이번 라운드 전술적 요충지는 측면입니다. 측면 활용 빈도가 높은 상대 공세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다만 주르코프스키, 사발리에크스의 측면 수비 조합의 경쟁력은 기대 이하이며 쉬운 측면 공간 노출로 실점 빌미를 제공할 것이 유력합니다. 체르노모디스와 오슈의 중앙 수비진의 위험 지역 장악 어려움이 맞물려 실점을 거듭합니다. 카메슈스 중심으로 역습을 시도하지만 전개 완성도 기복이 큽니다. 상대 수비진 배후 공략이 원활하지 않기에 득점을 통한 저항은 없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네덜란드가 직전 경기 패배로 분위기가 주춤하지만 객관적 전력 우위가 확실한 이번 일정에서 쉽게 반등에 성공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라트비아가 수비 안정감 유지에 집중하지만 측면 열세를 필두로 다양한 불안을 노출합니다. 네덜란드가 다양한 자원의 득점 지원을 통해 쉽게 격차를 벌립니다. 따라서 네덜란드의 승리, 마이너스 이 핸디승 또는 삼 점 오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월드컵 예선전 두 경기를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은 참고자료가 되셨길 바랍니다. 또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이 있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와이즈 프로토의 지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